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일 금요일 아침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이 한태호입니다. 자, 오늘은 따뜻하다를 넘어서요, 덥다라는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낮 최고 기온이 이십 도를 넘으면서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어, 낮 기온이 어제보다 삼 도에서 오 도가량 높을 것 같습니다. 일교차도 굉장히 또, 어, 큽니다. 요즘 환절기 건강관리 유의하셔야 되겠고요. 또 미세먼지는 계속해서 강원 영서를 포함해서 전국의 대부분이 나쁨 수준이 될 것으로, 어, 보이네요. 저는 준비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재 기자 연결해서요. 어, 지금 정치 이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원주시 태장동 북부권 일대에 계속해서 많은 공공시설들이 확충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또 원주시 내국인 인구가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좀 구체적인 인구 변화 추세 또 현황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죠. 삼월 십일 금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해 강원 초중고 학부모들이 지출한 사교육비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학습 결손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서 사교육비가 증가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부와 통계청의 발표에 따르면 지난해 강원도 학부모들은 학생 일 인당 월 평균 이십구만 육천 원을 사교육비로 지출했습니다. 또 사교육을 받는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까지 모두 포함한 평균치로 이천칠 년 관련 집계 이후 최고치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왕강수 원주시장이 어제 정례 브리핑을 열고 올해 칠월부터 초등학생들에게 매월 십만 원씩의 교육비를 지원하는 청소년 꿈 이룸 사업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비는 예체능 학원과 체육시설 등에서 사용 가능하지만 사교육 조장에 대한 우려로 국영수학원에서 사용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특정 연령대 학생 전원을 대상으로 한 보조금 지급은 전국에서 처음이고 연간 이백삼십이억 원의 재원이 소요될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영월군이 올해 처음으로 발달장애인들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합니다. 영월군은 지난달에 발달장애인 삼백삼십일 명에 대해서 일 차 실태조사를 마친 데 이어 이달부터는 가구를 방문해 면접조사 방식의 이 차 실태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네, 취재 기자 연결해서요. 또 정치권 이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일보의 이하늘 기자 연결하죠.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여당이 국민의힘 새 대표가 선출되었습니다. 어, 친윤계 주자로 분류되었던 김기현 후보 일 차 투표에서 과반을 넘었습니다. 어, 또 이제 강원특별자치도 출범에 김진태 지사의 친정이라고 할 수 있죠. 국민의힘. 과연 지원을 어느 정도 해줄 수 있을 것인가. 또 이게 궁금한 점인데 좀 어떻게 우리가 예상이 가능할까요?
네, 일단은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요. 국민의힘 새 지도부가 탄생하면서 유월에 강원특별자치도 출범을 앞둔 강원도 입장에서는 당에 거는 기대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계속해서 불안정했었던 당내 상황이 안정화되면서 강원특별자치도 전부 개정안의 사월 국회 통과 목표를 이루는데 한층 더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특히 어, 지난 팔 일 전당대회장에서는 행사장에 참석한 김진태 지사를 강원특별자치도 도지사로 소개를 하는가 하면 또 강원특별자치도의 유월 출범을 알리기도 해서 눈길을 끌기도 했었습니다. 김 지사는 김기현 신임 당대표 선출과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당이 힘을 합쳐서 내년 총선에서 승리해달라는 당원들의 열망이 반영된 것으로 보여진다고 평가를 했는데요. 또 김기현 대표를 선택하지 않은 나머지 사십팔 퍼센트도 잘 끌어안고 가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여당으로서 국정 운영을 원활하게 뒷받침하는 것에 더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강원도 일 호 공약이었었던 강원특별자치도 성공에도 당이 힘써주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이 아무래도 국회 내에서 강원특별자치도와 관련해서 당장 급한 것이 법안 통과 아니겠습니까? 개정안. 좀 이 부분들은 좀 우리가 어떻게 또 볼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지금, 어, 뼈대만 갖춰져 있는 법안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달, 어, 백삼십일 개, 백삼십일 개의 조항이 담긴 전부 개정안을 발의를 했는데요. 근데 지금 여전히 여야가 의사일정을, 어, 정하지 못하면서 국회가 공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김 지사는 또 당대표로 선출된 김기현 대표가 강원특별자치도 전부 개정안을 공동 발의자로 이름을 올린 것을 또, 또다시 상기를 시키면서 여당의 새 지도부가 탄생한 힘으로 사월 국회에서 법안이 통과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어, 김진태 지사와 김기현 대표는 지난 십구 대 국회의원직을 함께 지냈는데요. 지난해 김, 어, 김기현 의원이 원내대표를 하고 있을 당시 김진태 지사는 국민의힘 이재명 비리 국민검증 특별위원장을 맡아서 대선을 승리로 함께 이끈 바가 있습니다. 어, 또 어, 지난 팔 일 강원도의원 스무 명과 함께 전당대회를 찾은 권영열 강원도의장도 그동안 어수선했던 분위기를 수습하면서 국정운영을 비롯해 지역 균형 발전도 잘 될 것이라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벌써 일 년이 되었군요. 어, 지난해 삼월 구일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고 당선된 지 일 년이 이제 되었습니다. 물론 취임인 지 오래했습니다만은 어, 사실 또 일 년이란 기간이 여러 가지 또 많은 또 변화가 있었습니다. 강원도에는 좀 어떤 것들이 좀 가시적인 성과 또 변화가 있었을까요?
네, 우선 지난 일 년 동안 강원특별자치도 출범과 함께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설치 허가 등 윤석열 대통령의 강원도 주요 공약이 벌써부터 성과를 보이면서 지역 숙원 사업에 대한 기대감도 함께 높아지고 있는데요. 반면에 중장기적인 공약인 광역교통망 확충이나 아니면 거점별 관광 테마 개발을 통한 사 차 산업혁명 전초기지화는 아직까지 의미 있는 어, 가시화된 결과가 나타나지 않으면서 이에 대한 관심이 더 필요하다는 지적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윤석열 대통령의 대표적인 공약이었었던 강원특별자치도 설치는 유월 십일일 출범을 앞두고 있고요. 또 강원도는 여야 국회의원 여든여섯 명이 동참한 특별법 전부 개정안의 사월 국회 본회의 통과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최근에 이뤄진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설치를 위한 환경영향평가의 환경부 조건부 승인은 대통령의 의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보여준 어, 사례로 보-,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임기 내 공약 이행의 대표적인 사례로 자리 잡게 될 이 사업은 향후 환경보호 가치와 또 조화를 이루면서 준공하는 것이 또 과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이 교통망 확충 공약이 또 이제 상당수 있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또 예타도 있고요. 어, 절차들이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막대한 예산이 소요되기 때문에 이 사업별로 이렇게 순탄해 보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광역 교통망 확충 공약 중에서는 어, 그중에서도 지티엑스 비 노선의 춘천 연장 공약의 이행 가능성이 올 상반기에 결정이 될 예정인데요. 국토부가 실시하고 있는 지티엑스 확충 통합기획 연구 용역에 이 비 노선을 춘천까지 연장하는 계획이 포함되면서 타당성 분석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용역은 지티엑스 연장 계획과 또 신규 노선 확충 계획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작업으로 올 유월쯤에는 완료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용문에서 홍천까지의 철도 건설 공약은 상반기 예비 타당성 조사가 무산되면서 신속한 사업 추진이 어려워진 것이 아니냐 이런 불안감이 더 커지고 있는데요. 예타 면제를 통한 조기 착공만이 공약의 성공률을 높일 수 있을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 동서 육축 중에서 어, 그중에서 하나인 영월에서 삼척까지의 고속도로 설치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역균형 발전 차원에서 결단을 해야 할 사업으로도 꼽히고 있습니다. 국토부의 분석 결과 이 비용 대 편익 조사가 영 점 삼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이에 강원도는 국내에서 가장 낙후한 이 최강지의 관통 고속도로라는 점을 적극적으로 부각시켜서 경제성보다는 국토 균형 발전 측면에서의 정책성 비중을 더 높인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전히 지금 윤석열 정부가 이행해야 할 공약은 참 많이 남아있는데요. 좀 더 속도가 나기를 좀 바라봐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춘천 지역은 지티엑스 비고요. 원주 지역 같은 경우는 지티엑스 에이인데, 어, 좀 아무래도 요 지티엑스 에이 연결은 여의치 않다라는 또 분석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앞으로 좀 상황 좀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내용 좀 보도록 하죠. 이 강원특수교육원, 이 춘천 원주 강릉 간의 유치전이 치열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강원도 교육청이 좀 봉합을 하는 것 같은 그런 그 결론을 내렸어요. 어, 본원을 춘천에, 원주와 강릉에는 분원을 설치하고 같은 비용을 또 같은 규모로 짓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사실 원주 지역을 중심으로 좀 비판이 많이 일, 일고 있는 것 같네요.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같은 결과를 두고서는 각 지역에서는 좀 반발이 심해 보이죠. 근데 특히 이제 원주권에서도 강원도의원 여덟 명 전체가 지난 육 일 원주시청 이 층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갖기도 했습니다. 강원특수교육원은 공정하고 투명한 절차를 통해서 다시 선정하라고 촉구를 했는데요. 어, 도의회 김기용 부의장과 함께 박길선 교육위원장 그리고 류인출, 박윤미, 원재용, 전창성, 최재민, 하석균 도의원은 이날 성명을 통해서 선정 과정에서 설립 타당성 용역 결과를 공개하지 않고 또 접근성을 최우선으로 하겠다는 설립 취지를 뒤집은, 어, 신경호 교육감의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당초 이런 그 접근성 같은 것을 그 최종적으로 입지 선정할 때 중요한 요인으로 삼겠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또 원주 지역이 그중에서 가장 그 높은 평가를 받았다는 건 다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뚜렷한 설명 없이 그냥 이렇게 세 곳으로 나눴어요. 아무래도 좀 비판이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그에 앞서서 그 춘천과 원주, 강릉의 경우에는 굉장히 좀 유치전이 좀 치열을 했었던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반발이 거셀 수밖에 없는데요.
네.
그 원주권의 도의원들은 또 유치 경쟁에 불을 붙여놓고서 예산과 인원을 세 등분으로 나누는 선정 결과 발표는 소나기를 피하듯이 넘어가자라는 비효율적이고 잘못된 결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특수교육을 받아야 하는 학생들과 학부모를 전혀 생각하지 않은 결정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여기에도 깜깜이 졸속 행정에 대해서 도민에게 사과하라며 지역 간의 갈라치기를 한 만큼 특수교육원 설립 타당성 용역 결과와 또 접근성 파악 결과를 도민 앞에 투명하게 공개하고 이를 통해서 다시 선정하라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지금 현재 춘천과 원주, 강릉 등 지역 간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했던 만큼 여전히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강원일보의 이하늘 기자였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원시 곳곳에 다양한 체육시설이 현재 준비 중인데요. 특히 이 태장동 지역을 중심으로 원주 북부권 이 공공시설들이 대거 확충되면서 좀 지역의 활성화도 또 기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전체적인 내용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인희 리포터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원주 곳곳에 체육시설들이 준비되고 있어요. 음, 먼저 좀 어떤 시설들이 현재 좀 진행 중인지 살펴볼까요?
네, 원주시는 공공체육시설 확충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중에도 실내 수영장이 두 개소가 올해 들어서는데요. 이천육 년에 준공된 국민체육센터 이후 십칠 년 만에 원주시에 신규로 건립되는 수영장입니다. 혁신도시 수영장과 무실동 수영장인데요. 두 개소 모두 올해 상반기에 준공돼서 하반기부터 시민들에게 개발, 개방될 예정입니다. 혁신도시에 위치한 원주 동부 복합체육센터는 일곱 개의 레인의 수영장과 또 다목적 체육관, 스쿼시장, 그리고 기타 건강생활센터를 가진 복합시설이고요. 무실동에는 원주 남부 복합체육센터가 들어서는데요. 수영장과 다목적 체육관, 실외 구장이 조성돼서 주민들이 체육활동을 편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어, 태장동 지역에도 또 수영장 설립이 결정되었군요.
네, 원주시는 지역별 문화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북부권의 공공시설을 대거 건립합니다. 이 북부권은 군사시설이 수십 년간 위치한 곳으로 개발 사업이 제한돼서 상대적으로 낙후할 수밖에 없던 곳인데요. 원래 태장동 행정복지센터가 있던 곳에 문화체육복합센터와 도서관을 새로 짓습니다. 이 북부권의 주요 동시, 중심지로 많은 지역 주민들에게 큰 편의를 줄 것 같습니다. 또 전국대회가 가능한 규모의 수영장 시설이 들어서는데요. 원주시 체육과 정정현 주무관에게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원주시는 각종 수영대회 유치와 엘리트 선수 육성 등을 위하여 태장동 캠프롱 문화체육공원 내 오십 미터 공인 수영장을 조성하고자 꾸준히 노력하여 왔습니다. 작년 이월에 행정안전부 중앙투자심사를 어렵게 통과했고요. 지난달 건축 설계 공모 심사 결과 당선작이 선정되었으며 본격적으로 실시 설계를 추진합니다. 원주시의 숙원사업인 공인수영장을 시민들에게 조속히 제공하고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원주시 직영과 원주시 시설관리공단 위탁 운영 중에 어떤 방식이 효율적일지는 시간을 두고 검토 결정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네, 이 수영센터 결국은 기존의 옛 미군기지죠. 캠프롱 자리에 짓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시설들과 함께 정말 복합 문화 체육시설 공간으로 조성하겠다는 것인데, 어, 특히 이제 수영센터는 뭐 전국대회도 어, 유치가 가능할 정도 규모라고 하는데 좀 어떻게 운영될 계획이라고 합니까?
네, 각종 수영대회 유치와 또 엘리트 선수 육성을 위해 조성되는 만큼 꽤 규모 있는 시설입니다. 관람석 천석 규모의 깊이 오 미터의 다이빙풀이 갖춰진 것으로 또 강원도 단위 수영대회를 개최할 수 있는 삼 급 공인 수영장으로 설립이 추진 중인데요. 시설을 운영하면서 이후에는 전국대회 유치가 가능한 이 급 공인 수영장으로 승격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시설 확장을 고려한 설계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엘리트 선수와 전문 체육인 육성을 위한 전문 체육과 또 일반 시민들도 이용할 수 있는 생활체육 두 가지 방식으로 공간을 운영합니다. 도단위 대회를 개최할 때는 오십 미터 레인을 운영하고 또 시민들이 이용할 때는 이십오 미터로 구간을 나눠서 운영하는데요. 이 수영센터뿐만 아니라 태장동 일대의 다목적 체육관과 체력 단련실, 또 다양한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는 지엑스룸과 같은 여러 가지 체육시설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모두 십 분 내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로 지역 주민들의 건강 증진과 시민들의 일상생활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할 것 같은데요. 시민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태장동이 아무래도 시내권이랑 멀다 보니까 체육센터라던가 그런 시설이 문화시설을 즐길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서 아쉬운 면이 컸는데요. 그 수영장도 생기고 한다면 더 좋아지고 태장동 분위기가 더 밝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예전에 화장시설 쪽에도 역시 이제 복합문화센터가 조성되고요. 음, 또 이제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캠프롱 지역을 중심으로 이 각종 시설들이 이제 들어서게 되지 않습니까? 어, 국립강원 전문과학관도 들어서고요. 이곳을 중심으로 정말 다양한 문화시설들이 이 북부권에 또 지어지게 되는 거죠.
네, 개발이 제한되면서 다른 지역에 비해 문화 인프라가 덜 갖춰진 북부권 주민들의 기대가 클 것 같은데요. 팔십억 원이 투입된 북부 도서관이 건립되고요. 내년 말 준공을 목표로 캠프롱 부지에는 국립강원 전문과학관이 준공됩니다. 전시 공간까지 갖춘 시설로 관광산업에도 기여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또 시립미술관이 지어져서 시민들이 미술 전시와 체험을 즐기기 위해서 이 북부권역을 찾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정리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사십구 분이고요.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원주시 내국인 인구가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평균적으로 일 년에 삼천 명 정도라고 하는데요. 최근 십 년 동안 꾸준히 인구가 늘고 있죠. 자, 원주시 통계팀장 연결해서요. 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나연 통계팀장 연결하겠습니다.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요즘 뭐 지자체마다 인구 감소 우려가 굉장히 많이 크지 않습니까? 그래도 원주시 같은 경우는 내국인 인구 중심으로 기준으로 꾸준히 증가세를 이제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만은 원주시 인구 변화 추세 또 현황은 어떻습니까?
아, 네. 원주시 내국인 인구는 이천십삼 년에 삼만 이천팔백삼십칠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삼십육만 팔백칠 명으로 지난 십 년간 약 삼만 오천구백칠십 명, 연평균 삼천오백구십육 명이 증가하였습니다.
네.
이 기간에 원주에 체류하는 외국인은 이천오백사십사 명에서 사천구십육 명으로 천오백오십이 명 정도 증가했습니다. 원주시 인구 증가의 구십삼 점 육 퍼센트는 이제 전입으로 증가를 하였고요. 육 점 사 퍼센트는 출생으로 증가를 하였습니다.
예. 그래도 일단은 뭐, 어, 일 년에 평균적으로 삼천오백여 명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은 뭐 다른 지역과 비교해서 좀 반가운 소식입니다만은, 어, 또 이제 출생 인구보다도 전입된 인구가 더 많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내국인 인구가 꾸준히 전입을 하고 늘고 있는 배경, 좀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원주시는 인-, 원주시의 꾸준한 인구 증가 원인은 광주 원주 고속도로, 케이티엑스 개통 등 교통 인프라 확대와 더불어서 혁신도시 공공기관 이전에 따른 인구 유입, 그리고 기업도시 조성 및 기업 유치를 통해 풍부한 일자리를 만들게, 만들기 위해 노력한 것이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배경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런데 좀 세부적인 내용을 보면요. 이 청년 인구는, 음, 도리어 좀 감소가 되었다라는 또 이제 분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젊은 인구를 확보하는 것이 또 수도권 유출, 변화 추세를 좀 막기 위해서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만은 좀 전반적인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원주시는 청년의 연령을 만 십팔 세부터 삼십구 세로 정하고 있습니다. 아, 이천십삼 년에 청년 인구는 구만 칠천사십일 명이었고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구만 육천사백구십이 명으로 오백사십구 명 정도 감소는 하였습니다만 청년 인구는 큰 변화 없이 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십 년 동안에 전체 인구는 삼만 육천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만은 그중에 도리어 청년 인구는 줄었다. 어, 좀 여러 가지 좀 우리가 많은 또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종합 정리했을 때 원주시 인구 구성의 특징과 변화 추세 좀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네, 원주시는 강원도 최대 인구를 가지고 있고 평균 연령도 사십삼 점 팔 세로 강원도 시군 중 가장 젊은 도시입니다. 다른 시군과 다른 가장 큰 특징은 청년 인구의 순유입인 것 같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청년의 전출 인구가 오백삼십육 명 더 많았고요. 이천십사 년부터 지난해까지는 청년의 전입 인구가 더 많았습니다. 청년의 전입 인구는 이천이십일 년에는 천십사 명, 이천이십이 년에는 천백이십이 명 정도가 순유입되었습니다.
예, 그래요. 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만은 이 전출 인구보다 전입 인구가 많았기 때문에 이러한 또 증가세가 지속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좀 내부적으로 봤을 때 이 사망자 수보다 출생아 수가 또 적습니다. 이 자연 증감은 또 마이너스대에 이제 진입을 했는데 이런 것까지 봤을 때 앞으로 원주시 인구 변화 어떻게 전망이 가능할까요?
네, 지난해 원주시 출생자 수와 사망자 수를 비교하면 출생자 수가 오백칠십칠 명 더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올해 일월과 이월에는 사망자가 조금 더 많았는데요. 저출산 문제는 모든 지방자치단체의 고민입니다. 그 가임기 여성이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이천이십이 년 전국의 출산율은 영 점 칠팔 명이고 원주시는 영 점 구사 명으로 어, 출산율은 지속적으로 좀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
예, 원주시 인구 변화는 그 이천사십 년 강원도 시군단위 장래 인구 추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통계에서 원주시 인구는 지속적으로 증가해서 이천사십 년에 삼만 팔천 천 명으로 현재보다 약 이만 팔백 명 증가하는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원주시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도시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어, 하지만 또 이제 출생자가 이천구십구 명이었고 사망자가 이천육백칠십육 명입니다. 이 사망자가 더 많다. 이 자연 감소는, 음, 시작되었다는 것인데, 자, 이 부분들까지 고려해서, 어, 지금 인구 정책, 어, 지금 어떻게 또 이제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는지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앞으로 계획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원주시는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미래 전략 산업을 육성하고 기업 이전 및 투자를 통해 기업하기 좋은 경제 도시를 만들어서 풍부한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질의 일자리 제공과 더불어 살기 좋은 도시가 될 수 있도록 교통, 문화, 관광, 체육 등 도시의 전반적인 인프라 개선에도 힘쓰고 있는데요. 누구나 살고 싶은 원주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나연 원주시 통계팀장이었습니다. 네, 삼월 십일 금요일에 함께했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윤하의 노래죠. 오르투 구름 준비했습니다. 이 곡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고요. 자, 행복한 주말 휴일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